그래도 부모잖아. 그 말, 이제는 쉽게 하지 마세요. 오늘은 자식들도 끝내 등지는 부모 유형 5가지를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, 지배형. 모든 걸 통제하려는 부모. 숨막히고 대화조차 피하게 됩니다. 두 번째, 피해자형. 내가 너 위해 다 희생했어. 죄책감을 유도하는 말에 지치고 멀어집니다. 세 번째, 비교형. 누구는 잘 나가는데 넌 왜 그래? 비교는 자존감을 갉아먹고 결국 마음을 닫게 만듭니다. 네 번째, 무관심형. 내일은 내가 알아서 해. 정서적 결핍은 오래 남습니다. 다섯 번째, 조건부 사랑형. 성적, 성공에 따라 애정을 주는 부모. 사랑받기 위해 나를 잃어가게 만들죠. 그리고 가장 큰 이유는 폭력과 돈입니다. 부모는 사랑했기 때문에라 말하지만 자식은 사랑받은 기억이 없다고 말합니다. 아이는 소유물이 아닙니다. 부모답게, 자식답게, 나답게 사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씩씩하게 보내세요.